안녕하세요. 지금행복해. 오늘도 여러분께 행복한 시간을 나누어 봅니다. 휴일날 하루 종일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책 보고 텔레비전 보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다가 하루에 한 번씩 또 산에는 와야 되죠. 지금행복해. 그래서 숲으로 왔습니다. 안 가겠다는 딸을 굳이 꼬셔서 가자, 운동을 해야지 하면서 강아지랑 셋이 왔지요. 그런데 숲에 왔는데 <laughs> 정말 최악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맨발 걷기 하고서 매일매일 좋다 좋다, 언제든지 숲은 오면 좋아 라고 <laughs> 그렇게 자랑을 했는데요. 우리 딸은 숲으로 들어오는 순간 엄마 힘들어, 나 돌아갈래 그러는 거예요. 일단 벌레가 많아요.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온갖 벌레들이, 와, 이름 모를 벌레들까지 합쳐서 막 떼로 몰려다니고 또 모기도 많고 그런 벌레들 때문에 <laughs> 걷기에 굉장한 불편함을 느끼죠. 그리고 습도가 많으니까 굉장히 <laughs> 덥고 불쾌지수가 높아요. 와, 원래는 아무리 더운 날이라도 산에 오면 바람이 있거든요. 지금도 조금의 바람은 있긴 하지만 별로 많지 않아요. 더운데 땀 뻘뻘 흘리고 산에 걸으면 아무리 더운 날도 그 시원한 산바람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와, 이 맛에 산에 오지 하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오늘은 완전 바람 한 점이 없어서 와, 정말 힘들다. <laughs> 딸아이는 중간에 나는 못하겠어 하고 강아지랑 돌아갔어요. 그래도 저는 목적한 곳까지 갔다 와야지 하고 이렇게 천천히 또 열심히 맨발 걷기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 그 눈앞에 깔딱깔딱거리는 그 하루살이 같은 그 친구 있잖아요. 깔딱이. 걔 때문에 걷는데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게 되어요. 얘들은 그 눈의 열을 감지하나 봐요. 그래서 눈 주변, 얼굴 주변에 항상 이렇게 깔딱깔딱 해서 이 계절 되면 불편한 요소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망 있는 그런 앞 가리는 그런 모자 쓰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죠. 손수건 같은 거 하나 갖고 다니면서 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부채 같은 거. 항상 숲에 오면 준비물을 제가 잘 챙기고 오지 않아서, 제가 원래 자연인이라서 그렇게 준비성이 없어요. 적응하자 하고 그냥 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깔때기 때문에 불편하죠. <laughs> 그래도 이렇게 <laughs> 악조건 속에서도 숲에 오면 웃게 됩니다.
자연 속에서 초록 보고 땀 흘리고 그리고 돌아가서 시원하게 샤워하고 그러면 확실한 건 안 하는 것보다 낫겠죠. <laughs> 하루 종일 에어컨 밑에서 집에서만 있었다고 생각해봐요. 몸이 진짜 냉방병 걸릴걸요? 특히 여름에 계속 여름은 여름답게 땀을 흘리고 햇빛도 받고 그래야지 가을, 겨울을 건강하게 지낸다고 해요. 그런데 <laughs> 요즘 사람들은 온종일 그 문화 혜택을 누려서 에어컨 바람만 맞고 그 더운 걸 제대로 모르잖아요. 실내에서만 있으면 사무실, 카페, 집 하루 종일 <laughs> 에어컨 끼고 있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그러면 우리 흔한 냉방병, 그런 몸에 냉기가 들어오죠. 그래서 우리 이열치열이라고 여름에 뜨거운 것도 먹잖아요. 의외로 차가운 거 많이 먹고 빙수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찬물 먹고 이러면 찬 과일들 먹고 하면 속이 겉은 더운데 속이 차가워져서 굉장히 또 냉방병으로 고생하잖아요. 이렇게 여름에 우리 열심히 즐겁게 재밌게 땀 한번 흘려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냉기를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그 냉방병에 대해서는 아주 일가견이 있거든요. 산후풍이라는 그 냉증을 겪어봤기 때문에 냉기가 한번 들어오면 정말 그거 힘들어요. 특히 관절, 뼈에 냉기가 들어오면 바람이 숭숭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정말 고통스럽고 치료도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걸린 산후풍은 평생 간다는 말이 있거든요. 저는 둘째 아이 낳고 정말 온몸에서 바람이 들어가지고 와, 여름에도 파카를 입고 살았어요. <laughs> 상상이 되세요, 여러분? 이렇게 더운 여름에도 뼈에서 바람이 슬슬 나가지고 추워요. 조그만 바람에도 민감하고 어떻게 그렇게 살았는지 그땐 정말 고통스러웠죠. 여자들 하면 그 산후풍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실 텐데요. 젊었을 때 저는 29살 때 산후풍을 겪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 지금 생각하면 저에게는 너무나 지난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그렇게 젊은 시절에 흘러갔죠. 그런데 <laughs> 의외로 그때 안 걸렸는데 지금에 와서 친구들이 또 냉증 걸린 친구들이 의외로 있더라고요. 갱년기쯤 되면은 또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면역성이 좀 떨어지면 그렇게 그 외부에 그 자율신경이 외부에 그런 기운, 차가운 기운이 들어오게 되면서 스스로 따뜻함과 추움을 감지해야 되는데 그걸 조절을 못하는 거예요. 한번 냉해진 <laughs> 그 뼈는 정말 힘들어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그것을 나섰을까요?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야, 너 옛날에 냉증 너 엄청 심해서 그래 고생 엄청 했는데 지금은 어쩌면 그렇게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니? <laughs> 세월이 많이 지났죠. 30년 세월이 지났는데 제가 걸리고 29살 때 걸렸으니까 한 5, 6년은 고생한 것 같거든요. 그런데 제가 살 길은 오직 걷는 것밖에 없다고 그때 터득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걸었잖아요. 걷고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그 냉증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 도리어 지금은 막 더워서 <laughs> 더위 때문에 더위에 적응하느냐고 바쁘죠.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그때 그 냉증으로 온갖 세상 그 우리나라에 있는 좋은 그 한의원 또 유명한 사람들 찾아다니며 치료하려고 막 경의료원에 입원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못 고쳤어요. 막 에어컨 팡팡 나오는 그 병원에서 그 굉장히 유명하신 의사 선생님, 지금도 텔레비전 <laughs> 자주 나오시는 한의사분이신데 그분이 적응해야 된다고 막 그 여름에 에어컨 정말 쌩쌩 나오는 막 곳에 옷 벗겨서 막 들여보내시더라고요. 아유, 그때 도리어 막 더 냉기가 온몸으로 들어와서, 지금 생각해보면 두려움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찬 기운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으니까 몸이 움츠러들고 움츠러들으니까 그걸 더 많이 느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야, 그 경의료원에 입원하니까 산후풍 걸린 사람 의외로 많아요. 냉증 걸린 사람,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하죠. 문 사이에서 들어오는 바람, 이런 여름날에도 그 바람이 정말 싫어요. 다리 아래가 완전히 얼음덩어리 같아서. 제가 옛날에 그 산에서 맨발 걷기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저 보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는 맨발 걷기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하고 싶어도 못해요. 발이 너무너무 시려워서 땅에다가 발을 대는 순간 너무너무 차가워요. 그러더라고요. 그때가 가을쯤이었는데. 그러면서 어떤 때는 자기 다리 아랫다리 무릎 아래를 톱으로 잘라버리고 싶대요. 너무 시렵고 저리고 그래서. 저는 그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을, 심정을 이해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나아졌냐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산에 많이 걸어서 나아졌어요. 그랬죠. 그분도 용기를 내서 한번 저도 해볼까요? 그러더라고요. 저는 뭐 지금은 한겨울에도 맨발로 걷는걸요. 발이 막 후끈후끈해요. 열이 나고. 이렇게 맨발로 걷고 가면 겨울에도 발바닥이 후끈후끈하고 열이 나고 따뜻하니 기분이 엄청 좋아요.
발부터 늙는다고 하잖아요. 발부터 시렵더라고요. 저도 그때는 발 뒤꿈치부터 시렵더니 발목으로 올라와서 그 발 아래, 무릎 아래쪽으로 엄청 시려웠거든요. 그러더니 그게 더 심해지니까 머리까지 전신으로 퍼져서 온몸이 냉기가 <laughs> 완전 바람이 숭숭숭숭 드는 것처럼 그렇게 됐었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우리 아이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살았으면 좋겠다. 그때 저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런 간절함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루도 거르지 않고 열심히 걷고 걷고 또 맨발로도 걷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또 그 고통의 순간들이 저에게 약이 되었죠. 저같이 게으른 사람이 이렇게 <laughs> 맨발 걷기를 꾸준히 30일 동안 했겠어요? 정말 게으르거든요. 간절했기 때문에 살 길이 이거밖에 없구나. 그리고 그 고통, 질병, 아픔에 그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벗어나고 싶은 강한 그런 신념이 있었죠. 그런데 제가 그때 <laughs> 온갖 유명한 한의원 다 다니면서 막 진짜 좋다는 약 다 먹었는데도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어떤 한 분이 저한테 그런 처방을 내려주셨어요. 그때가 29년 정도 전인데 저보고 그렇게 발이 시렵고 온몸이 추우면 저녁에 밤에 흙길을 맨발로 걸으래요. 그러면 낫는다고. 그때는 정말 이해가 안 가고 별 사람 다 있네 그랬어요. 아니, 발 시려 죽겠다는데 맨발로, 그때도 거의 막 가을쯤 되었었거든요. 맨발로 흙길을 걸으라고? 양말을 몇 개를 신어도 발 시려 죽겠는데? <laughs> 그러고서 그 말을 안 들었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분이야말로 건강의 그 이치를 정말 잘 알고 계셨던 분이었는데요. 우리 발은 우리 장기 중에 신장 쪽에 관련된 그런 혈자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부분을 자극하면서 순환을 시켜주는 거잖아요. 산후풍은 그 자궁, 그 신장, 방광 이쪽이 허약해서 생기는 병일 수 있는데요. 아기를 낳고 생긴 병이잖아요. 뼈, 관절 이런 것도 다 신장이 주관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신장에 관련된 혈자리가 모여있는 그 발바닥을 흙, 그 토, 이 흙이 토잖아요. 토 기운을 받으면서 자연과 연결되어서 그렇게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밤, 저녁은 저녁 신장을 해당하는 오행 중에 그 수, 신장이 활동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밤에 그렇게 걸으라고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만약에 제가 그것을 시행했다면 저 맨발 걷기 선구자가 됐을 텐데 그때는 전혀 귀가 들어오지 않았죠. 여러분에게 오늘은 저의 또 그 옛날 저에게 그렇게 고난스러웠던 고통이었던 산후풍, 냉증, 대해서 또 여러분과 함께 <laughs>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나 감사하네요. 이렇게 걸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살아야겠다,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제가 지금 <laughs> 60살까지 살고 이렇게 자연 속에서 행복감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